보러 갈래?
아, 나 근데 좀 무섭단 말이야.
아, 내가 귀신 다 무찔러 줄게.
아, 대원이밖에 없다니까. 아, 나 근데 다리 좀 아픈데.
어, 여기 쉬었다 가자.
어, 어.
아, 진짜. 아, 참, 연우 씨! 빨리 설명해야죠.
아, 네. 마지막 문화는 바로 CC로드 문화입니다. CC로드란 커플들의 산책을 위해서 조성된 산책로입니다. 아, 참, 재현씨. CC로드가 어딨죠? 저는 가본 적이 없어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연우 씨, 잠시만요. 제가 듣기로는 어제 연우 씨가 저기 CC로드에서 어떤 여자분이랑 손을 잡고 오순도순 산책을 했다던데, 연우 씨 아닌가요?
아, 제가요? 저는 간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어제 들은 얘기가 하도 많아가지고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아니, 됐고 빨리 설명이나 하세요.
그러면 연우 씨는 어떤 여성분이랑 CC로드에서 산책을 한 걸로 하고요. CC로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CC로드는 운동장 가장자리를 보면 나무들 사이에 산책로가 펼쳐져 있는데 그곳이 바로 CC로드예요. 여기는 벤치들이 많아서 산책하다가 잠시 쉬어가며 오순도순 얘기를 나누는 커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친구끼리 걸으면 4년 동안 솔로로 있어야 된다는 그거 맞죠?
맞아요. 그래서 모두들 상용 대원 커플처럼 커플들끼리 꼭 걸어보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한국교원대학교만의 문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만의 문화도 또 하나의 전통이 될 수 있겠죠?
당연하죠. 그래서 저는 졸업한 뒤에도 생각이 참 많이 날 것 같아요. 재현 씨도 그렇죠?
아, 그렇다고 해줄게요.